안녕하세요. 중보기도팀장 박경로입니다. 중보기도 제목을 공유하고자 합니다. 첫 번째입니다. 새해가 되었지만 여전히 변하지 않은 우리 환경 가운데 있습니다. 무너진 기대감과 소망이 잘 회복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두 번째입니다. 예배의 영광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. 바뀐 예배의 형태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에 대한 소망을 놓치기 쉬운 환경이 된 지 꽤 오래된 것 같습니다. 이러한 부분이 회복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다 같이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세 번째입니다. 고척교회 전체와 청년부 리더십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교역자분들과 임원, 사역팀장, 마을장, 리더들이 준비해 나가는 모든 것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도하심이 있기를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네 번째입니다. 추워진 날로 인해서 고통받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. 또한 오래 인내 시간을 통과하고 있는 청년들 또한 많습니다. 공시생이나 취준생이나 자영업자 등 메마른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들이 하나님 가운데서 소망이 회복되고 하루하루 잘 이겨나갈 수 있기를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척교회 청년 공동체에 처음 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2021년 상반기 주나임 팀원 모집 안내입니다. 청년 공동체 예배에서 경배와 찬양을 담당하는 주나임에서 팀원을 모집합니다. 모집 파트는 음향 및 자막, 여자 보컬, 일렉, 베이스, 건반이며 모집 일시는 1월 24일까지입니다. 자세한 사항은 이지민 팀장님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2021년 사역자 임명식 일정 안내입니다. 일시는 1월 17일부터 2월 14일까지 진행되며 청년 공동체 예배 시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. 대상은 마을장, 리더, 헬퍼, 사역팀장입니다. 2021년 1년 1독 성경 읽기 안내입니다. 매일 정해진 분량대로 말씀을 읽을 수 있는 1년 1독 성경 읽기 자료는 교회 홈페이지 매일 묵상 1년 1독 성경 읽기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성경 묵상팀장 박경란 권사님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매일 묵상 활용 영상 안내입니다. 매일 묵상집을 가지고 개인 묵상과 가정예배 시 사용할 수 있는 영상 강의가 고척교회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되어 있습니다. 이상 1월 17일 청년 공동체 예배 광고를 마칩니다.